이렇게 할까? 너무 안 죽는데? 이렇게 한번 해보고 너무 잘 죽으면 또 바꾸죠. 어허. 우리가 무슨 팀이지? 파란 팀이네? 저기 싸우고 있... 어? <laughs> 저기를 빨리 점령하라. 저기를 점령하라. 5번. 5번, 5번 뺏겼다. 아, 떨어진다. 아하, 2번, 2번 가자, 2번. 길치, 일단 저 길치거든요.
자, 이번에 몇 번? 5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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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5번 어디로 가야 되지? 오호호! 큰일 났다. 어? 죽이세요, 다! 제가 매화 봐드릴게요. 아! 아! 아하! 아하하! 딜찍누. 어, 뭐야? 아사신 있었어? 아, 적진이야? 아, 이게 적진이야? <laughs> 아, 몰랐지. 아, 뻘쭘하네. 왜 길이 막힙니까요? 4번, 5번 점령하라. 당신은 잡히셔야죠. 렉이야 뭐야 이거 안 보이는 거. 위치 렉인가? 자, 2번, 2번. 점령하라. 오케이. 그 다음에 자, 5번. 5번을 점령하라. 잡아줄게요. 여기 뭐 있는데요? 오.
<laughs> 파쿠르 전문가입니다. 자, 이번에 여기. <laughs> 뭐야, 여기 어디죠? 여기 어디죠? <laughs> 뭐야 이거. 투 짤들이라도. 오우 예. 아야, 여기 적진이야. 여기 적진이야. 여기 적진이야. 적진이야. <laughs> 적진이었어.
도망쳐. 아이고. 아직 3분이 안 돌아왔군요. 어, 뭐야. 살려주세요, 선생님들. <laughs> 우리 사이좋게. 오, 기절. 둘 다. 저 먹을게요, 이거. 오늘도 하드코어 한번 칠하게 즐겨보죠. 상황을 볼까요? 자, 일단은 가즈에 사람이 없네요. 가즈 끝자락에 있고, 4등, 6등 분은 여기서 약간 실랑이 중이신가? 모르겠지만 일단 푸트룸이 일단 출연 중이라서, 푸트룸 제가 라이텐이거든요, 저는. 그럼 이 틈에 저는 파밍을 하겠습니다. 굳이 싸우러 가는 그런 무리한 수보다는 가즈 가서, 저는 성격상 약간 좀 쫄보라서 뭐 그런 거 함부로 못 하거든요. 검은사막이 RPG 게임이다 보니까 뭐 길드 옮길 수도 있는 거고, 그리고 뭐 어떻게 어떻게 알 수도 있는 건데, 그때 뻘쭘해서 어떻게 그렇게 막 확실히 근데 마우스 이거 밑에 바꾸니까 너무 뻑뻑하다. 이 마우스 패드를 바꿔야 되나 이제 그러면? Holy shit. 그냥 순정으로 쓸걸. 괜히 설쳤어. 경로 무용론? 그게 뭔가요? 경로 무용론? 아! 경로가 필요 없다고? 설마? 그렇겠죠? 저도 근데 바깥에서 먹어본 적이 있긴 한데, 근데 잡템 차이가 좀 많이 나요. 잡템이 여기는 두세 개씩 떨어지는데 저기는 한 개씩 떨어지니까. 아, 바깥이 버프 잘 뜨고 그래요? 한번 해볼까 그러면? 오케이. 그러면 오늘 마녀님의 팁을 받아서 한번 난폭한 학살로 해보겠습니다. 근데 왜 하는 거지 그런 거를? 오, 나이스 무기상자. 좋아요. 아, 드디어 드디어 먹었어. 씨, 어저께 못 먹었는데 2시간 동안. 아니 뭐야. 아, 싸울 거였어요? 저 싸움 피하지 않습니다. 피 채우면 죽어요. 머리가 보여주세요, 대두 형님. 아, 여기 있구나. 아, 까비. 노란템은 안 나왔고요. 점수는 달달합니다. 일단 이쪽으로 갑시다.
검은 송곳니 베네트 너 아무것도 안 주잖아. 근데 솔직히 네가 노란템 주는 거 한 번도 못 봤다. 인정? 그렇지. 너는 언제나 파란템이었어. 쟤도 나름 보스인데 맞죠? 포스가 없어. 오, nice nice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그렇지. 아, 아까 전에 마녀님 감사합니다. 역시 답은 난폭한이었군요. 큰일 났다. 자이님, 새로운 뉴자이님 오셨다. 아, 저분도 좀 약간 집착 저랑 비슷한데. 맞습니다. 근데 싸움으로 이득 볼 수도 있긴 있어요. 이기면 돼. <laughs> 계속 한 번도 지지 않고. 오! 노란색 나왔어. 오호! 야, 너 중간 보스 너 이름값 하는구나. 드디어, 어? 너 드디어 이름값 좀 했어. 아, 온다 이거. 오죠 이거는? 그냥 보내주시지. 이게 너무 만만한 게 죄야 이게.
그래도 마무리는 짓고 가야겠죠? 뭐 제가 죽든 자이님이 죽든. 이제 자이님도 피 채워주셨을 거고 싸울 겁니다. <laughs> 아예 갈라져 버렸어. <laughs> 우리 헤어져. 오늘부로 헤어져. 자, 대화하고 봉헌. 아니요, 만점씩 채우진 않는데 제가 이틀 연속 봉헌을 못했었어요. 그래서 점수가 이미 높은 상태였어. 그래서 어제도 만점 채웠고, 그렇기 때문에 어저께 그 퀘스트 완료 안 하고 이래가지고 오늘도 좀 쉽게 채웠어요.